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범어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물금읍 가촌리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1층은 상가 2개, 2층은 주인세대 거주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총 보증금 1억 2천에 월세 67만 원입니다. 2층 주인세대는 방 2개 화장실 1개이며 넓은 구조의 거실과 주방입니다. 주차는 2대까지 할 수 있으며 집 앞에 주차할 곳도 많아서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될 듯 합니다. 물금초등학교 도보 3분, 물금중학교 도보 9분 거리이며 대방아파트 7차가 도보로 5분 거리라서 주변 생활시설은 좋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마우스 원 그리는 부분이 물건지입니다. 약 4년 전에 내외부 올 리모델링을 한 상태라서 건물이 깨끗하고 하자가 없습니다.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물금읍 가촌이며 대방 7차 아파트 건너편입니다. 2층 주인 세대도 보는 바와 같이 신축급 인테리어이며 손볼 곳이 특별히 없습니다. 현재 전세로 임대 중이며 입주 여부는 협의사항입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주방, 거실, 베란다 구조입니다. 1층 상가 1개는 보증금 1,500에 월세 40만원, 창고 1개는 보증금 500에 20만원 임대 중입니다. 계단 옆 주차장은 2대 주차 가능하며 탑차 등 화물차 주차도 가능합니다. 외부도 리모델링을 한 지 4년 되어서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뒤쪽 공간도 물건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010-3194-7757 연락주세요. 모든 매물은 접수 중입니다. 광고비는 무료입니다. 연락주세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광고해 내지 못한 물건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주소 금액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투룸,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 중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